긴장 풀고요.
바이.
1분 지났습니다.
조금 더 적극적으로 두 분 다.
30초.
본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한 발자국 더 들어가야 맞아요.
망설이면 안 돼. 망설이면 안 돼.
마지막 10초 남았습니다.
조심. 정신 차리세요. 가드 올리고.
4, 3, 2, 1.
브레이크. 네.
자, 침착하세요. 자, 배운 대로. Oblique 안 돼요.
5분 남았습니다.
30초.
거리 싸움에서 너무 져서 그래. 가드 바짝하고 들어가서 붙어서 붙어야 돼. 더 붙어. 쫙쫙 붙어. 쳐. 주먹 내고 밀어붙여. 가드 풀고.
브레이크, 브레이크, 브레이크.
자, 브레이크.
5, 4, 3, 2, 1.
오케이, 브레이크. 자, 마지막.
먼저 앞손 주세요. 먼저 앞손 주세요.
세컨 바로 됩니다. 세컨.
그렇지. 더 밀어, 더 밀어, 더 밀어, 더 밀어.
쉬고 가다하고 계속 보세요. 눈 감지 말고.
그렇지. 더 밀어. 그렇지. 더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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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네, 흔드세요, 흔드세요. 그냥 살짝 살짝 흔들다가 오면 피하세요. 아유, 조심.
먼저 해야지.
한번 먼저 들어가 볼게요. 가드 단단히 하고 잽 먼저 잽 주고, 잽 주고 원투하고 붙어요. 원투하고 붙어요. 한 번 더 괜찮아요. 앞에 계속 보시고. 상대도 힘들어요.
만들어 자, 너무 안
계속 압박하셔야 돼요. 안 돼, 안 돼.
가드해, 가드.
계속.
저기 연타 위주로 가도 세게 하지 말고.
브레이크. 그만. 그만, 그만.
지금 어지러워요?
호흡, 천천히.
야, 야, 어이, 연타 위주로 하라고. 힘을 좀 빼고 연타로 하라고. 그렇게 세게 하지 말고 이제.
천천히 하시고. 아, 자, 박수.